삼십육 쪽 봅시다. 삼십육 쪽. 체세포 분열과 감수 분열이 잘 비교 정리되어 있습니다. 어, 쭉 복습하시고 거기 분열 장소 볼게요. 밑에서부터 두 번째 분열 장소. 동물은 어, 몸 전체에서 체세포 분열이 일어나죠. 물론 일부 세포 제외. 예를 들어서 적혈구. 적혈구는 더 이상 분열하지 않죠. 또 백혈구. 물론 백혈구 일부 분열할 수 있는 것도 있고요. 특히 이제 적혈구 이런 것들은 분열을 안 하죠. 백혈구는 분열한다라고 봐야 됩니다. 백혈구는 분열할 수 있다. 적혈구는 분열할 수 없다. 성숙한 적혈구는 핵이 없죠. 그다음에 식물은 분열하는 세포가 정해져 있습니다. 우리 교육과정에서 빠져 있지만 어, 식물의 조직을 크게 둘로 나눌 때 분열 조직과 영구 조직으로 나눌 수 있는데, 분열 조직은 말 그대로 세포 분열이 일어나는 조직으로서 생장점, 생장점은 줄기 끝 그리고 뿌리 끝에 있습니다. 그래서 길이 생장을 담당하고, 길이 생장, 그리고 형성층은, 형성층은 부피 생장을 담당하죠. 어, 쌍떡잎 식물의 뿌리의 단면 또는 줄기의 단면을 보면 맨 바깥쪽이 표피, 그 안쪽 여러 층으로 되는 게 피층, 피층의 맨 안쪽 세포층을 내피라고 하죠. 그리고 형성층이 이렇게 있고, 그리고 물관과 체관이 이렇게 있는데 모식적으로 그린 겁니다. 바깥쪽, 바깥쪽 빗금칠한 쪽을 체관이라고 하고, 안쪽 빗금칠하지 않은 부분을 물관이라고 하죠. 나중에 심화반에서 구체적으로 배우고, 이 형성층에서 세포 분열해서 굵기가 굵어집니다. 그걸 부피생장이라고 해요. 어, 이와같이 식물은 세포 분열이 일어나는 세포 또는 조직이 정해져 있다. 이제 영구 조직을 보면 표피 조직, 유조직, 그리고 기계 조직, 뭐 통도 조직 이렇게 나눕니다. 구체적인 것은 심화반에서 배우겠습니다.
물론 이 유조직의 세포도, 유조직의 세포를 유세포라고 하는데 때에 따라서 어떤 자극을 주거나 하면 유세, 유세포에서도 세포 분열이 일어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평상시에는 보통은 어, 생장점과 형성층에 있는 세포들이 세포 분열을 하죠. 체세포 분열입니다. 그러면 이 감수 분열은 어, 동물은 어디서 일어나냐? 정수와 난소에서. 정수와 난소에서. 그래서 정수에서 정자 만들 때, 난소에서 난자 만들 때, 그러나 난소에서는 제일 분열만 일어납니다. 난소에서는 제일 분열만 일어나고, 물론 심화반에서 나중에 구체적으로 배울 텐데, 정자 침입 후에 정자가 난자 안으로 들어가는 것을 수정이라고 하고, 정자를 받아들인다는 뜻의 수정이라고 하고, 그래서 정자 침입 후에 난자는 제이 분열이 일어나죠. 식물은 감수분열이 어디서 일어나냐면 꽃밥과 미씨에서 일어나는데, 꽃처럼 안 보일지라도 꽃입니다. 종단면을 보여주는 것이고요. 그래서 여기 꽃받침, 꽃잎, 그러니까 바깥쪽부터 꽃받침, 꽃잎, 그리고 수술, 그리고 암술 이렇게 했는데, 어, 노란색으로 다시 그릴게요. 요 부분을 씨방이라고 합니다. 씨방만 나오면 자꾸 뒤에 세자를 붙이고 싶어. 어, 씨방 속에 미씨라는 것이 들어있고, 그 미씨에서 감수분열을 합니다. 그래서 미씨에서 감수분열을 해서 어, 식물의 난세포를 만들고, 여기 꽃밥에서, 꽃밥에서, 꽃밥에서 감수분열을 해서 어, 식물의 정세포를 만들죠. 나중에 심화반에서 구체적으로 배우겠습니다. 나머지 내용들은 설명드렸으니까 읽어보시고, 어, 삼십팔 쪽에 심화 과정이지만 사람의 생식세포 형성 과정이 있는데 간략히 설명드릴게요. 자, 우리 교재는 생식원세포라고 하는데 생식원세포라고 해도 되고 생식모세포라고 해도 되고, 어, 생식모세포가 발, 어, 디엔에이를 복제, 다시 체세포 분열을 합니다. 체세포 분열을 해서 그 속에 염색체가 엑스엑스인 경우하고 엑스와이인 경우, 즉 여성,